강원 철원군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 ASF가 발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인근 양돈 농가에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을 내리는 등 초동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양돈 농가에는 ASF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수칙 준수와 신속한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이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 중앙사고수습본부는 강원 철원군의 양돈농장에서 ASF 양성이 확진됐다고 이십일 일 발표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올해 첫 ASF 발생으로 지난해 구월 화천군에서 발생한 이후 여덟 달 만입니다. 전국적으론 경북 영덕군과 경기 파주시에 이어 올해 세 번째입니다. 철원군은 강원 지역에서 가장 많은 양돈 농가가 있는 곳인 만큼 방역당국은 확산 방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중수본은 해당 농장에 초동 방역팀과 역학조사반을 파견해 외부인과 차량의 농장 출입을 통제하고 감염 경로 파악에 나섰습니다. 아울러 방역당국은 이십이 일 발생 농장에서 사육하고 있던 가축 천오백여 마리를 모두 매몰해 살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발생 농장 사육 전두수인 천오백칠십칠 두에 대해서 어제 오월 이십이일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살처분을 시작했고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완료를 하였습니다.
발생 지역 오염 차단을 위해 철원군 소재 양돈 농장과 주변 도로 집중 소독도 진행됩니다. 발생 농장의 신고가 접수된 이십일 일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 이동중지 명령도 내려졌습니다. 명령 대상은 경기 김포시와 인천 강화군 등 열 개 시군의 축산 종사자와 차량입니다. 방역당국은 ASF 확산 방지를 위해 양돈 농가의 방역수칙 준수와 신속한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소독을 철저히 실시하고 농장 내에서는 이제 손 씻기라든지 장화 갈아 신기 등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좀 준수해 주셔야 하면서 이상 증상이 조금이라도 발견되면은 즉시 가축방역기관에 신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중수본은 이번 사태로 살처분되는 돼지는 전체 사육 마릿수의 영 점 영일 퍼센트 수준이라며 국내 돼지고기 수급엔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엔비에스 이은영입니다.